쇼컷 어디로 가? 쇼컷 어떻게 가요? 아, 근데 부메랑이 너무 구지긴 했다. 응. 쇼컷 어디로 가? 이거 쇼컷 안 들어온 건가? 어어어어어 뭐야, 빈분 뭐야? 오, 이거 뭐야? 내 친구인가벼? 어, 콩을 던지고 있어요. 빈을 던지고 있어요. 어쩐다. 저런 건 어떻게 소환하는 거지? 오케이. 죽여. 야, 부메랑 은근히 센데 이거? 부메랑도 은근히 셉니다. 물론 칼이 더 세지만. <laughs> 갑시다. 뭐야? 부머? 더블 점프. 덤벼. 캬, 데미지 센 거 보소. 저 콩이 센 건가? 저 콩 데미지 장난 아닌 것 같은데? 헤헤 헤헤 헤헤. 좋아. 아, 부메랑 바꾸고 싶다. Fast attacking. 부메랑이 빨라지면은. 오케이. 자, 새로 룸 캡틴님 환영합니다. 룸 캡틴님 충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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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성. 제발 폭탄만은 떨구지 말아주세요. 어, 어 뭐야? 저 꼭대기 데려다 주실 분. 아, 감사합니다. 꼭대기 감사. 내려갈게요. 좋아 좋아 좋아. Tiny enemy. 어, 저 피스트 아직도 남아있네. 피스트. 저 피스트 님들 쓰지 말고 나중에 보스 때 딱 써주시면 안 돼요? 부탁드립니다. 보스 때 딱 한 방에 안전하게 죽이고 싶어서 그래요. 부탁드립니다. 아, 왜 enemy가 나오지? 저 룸 캡틴님 뭔가 잘못 알고 계신 것 같... 잠깐만, 이거 왜 부서졌어? 아니 아니 아니!
여러분들, 이거는 협동게임이에요, 협동게임. 그런 이기적인 마인드는 저기다가 버려두고 오세요. 오, 마이다스! 돈 봐봐! 돈 미쳤다! 야씨. 돈 벌리는 거 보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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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지기 전에 빨리 가. 아까 효과 빨리 없어지던데. 아, 아. 오케이. 돈, 돈, 돈 줘! 나한테 돈을 줘! 폭탄! 저 뭔가 잘못 알고 계신 것 같은데, 예. 룸, 룸 캡틴님? 룸 캡틴님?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룸 캡틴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가자. 오, 살 뻔. 슬롯, 슬롯, 슬롯. 이거, 이거. <laughs> 슬롯. 예. 힛. 짠. 깨져라. 이거, 이거 여기 투표해주세요, 여기. 이때다! 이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나 이거 상점 시스템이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네. 그냥 깨서 내가 먹어야지. <laughs> Ice mode! Ice, ice. 오호! 아, 저 위에 있는 애 어떻게 잡아, 저거. 저 어떻게 잡아야 되지? 오케이. 어우, 야. 허허. 아이스 부메랑이라 안전하게 적들을 처치할 수가 있습니다. 탓. 좋아요. 어? 선물을 또 보내주셨네. 택배. 야, 버닝 하트 감사합니다. 아이스 플로우. 와, 아이스 부메랑 아니랄까봐 아이스 플로우를 주셨네요. 좋아. 어우, 어우, 미끄러. 어우, 미끄러. 우후! 네, 마음만 받겠습니다. 받겠습니다. 마음만 받겠습니다. 나와, 머리야. 오케이. 어, 얼어라.
가! 녀석아. 가라. 돌아와, 부메랑! 그렇지. 가자. 핫! 파워. You got strong. 아, 힘 세졌다. 드디어, 드디어 힘이 세졌다. 파트 두 개. 아, 필요 없는데. <laughs> 지금 꽉 차 있는데요. 음. 좋아. 야! 아! 이 슬라임 이 녀석. 아, 근데 힘 세지니까 뭔가 다 한 방 나오네, 저거. 조그만 것들은 이제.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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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녀석. 와우. 저거 뭐 그거죠? 캡틴님. 저걸로 슬라임 죽여라 뭐 이런 뜻이었죠? 예. 제가 몰라 뵀네요. 예. 어우, 야. 오케이. 갑시다. 어어. Yellow랑 red 열어주실 분? 아니다. Blue, blue, yellow, red. 저거 먹어야 되는데. 어? 여기 없네? 그거 어딨지, 아이템? 아이템 없나? 잠깐만, 여기 다 열면 어떻게 가, 내가. 노란색. 그렇지! 감사합니다. Invisible enemy. 적이 투명해집니다. 적이 투명하다고? 아니, 적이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죠? 잠깐만요. 이거 인간적으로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저 날라다니는 애들은 어떻게 알지? 아니! 아니, 씨! 아니! 아니, 뭘 죽이라는 거야, 대체? 아! 뭐 있다, 여기. 아니, 뭘 죽이라는 거예요, 지금 저한테. 저기 투명해. 좋아, 저거 어딘지 잘 봐. 바닥 잘 봐. 먼지, 먼지가 나는 곳 여기 있다. 에? 뭐지, 이거? 죽였고. 뭐 하늘에 떠다니나, 지금? 하늘에 있어, 하늘에. 아닌가? 어어, 슬라임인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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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혔다. 어, 너무 어려운데? 어, 평균. 더블 점프. 아, 감사합니다. 그대로야, 그대로. 아, 보스는 투명이 아니다. 다행. 오씨. 아, 아, 아. 이거 쇼트컷 뒤로 가면 쇼컷인가? 뭐야? 아, 여기다. 아, 여기가 쇼컷이군요. 좋았어요. 바로 바로 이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만 부메랑이네요. 큰일났다. 큰일났다. 부메랑이다. 어쩌지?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범상치 않은 코끼리인데? 어, 이 코끼리 뭐지? 아니, 더럽게 안 죽는데요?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아, 죽어. 나 마이다스다. 애들 한 방에 다 쓸어버릴 수 있다. 가자, 가자, 가자. 자, 제발 좋은 템. 소드 감사합니다. 소드 마스터다. 아싸. 파이어 모드 좋아요. 덤벼, 빨리 나와. 다 한 방이야 지금. 다 한 방이다 지금. 아, 근데 저 폭탄같이 생긴 애들 너무 무서워. 터질 것 같아. 파워 스트롱 좋아. 가자. 엥. 덤벼. 좋아. 빨리. 이거 능력이 없어지기 전에 다 죽여버려. 좋아. 뭐지? 어, 아, 아. 어? 이거 뭐지? 어택? 이거 뭐예요? 이거 나 도와주는 건가 보다. 드론 같은 건가 보다. Sideway dashing? 대시 어떻게 써? 어? 대시 생겼어 이제. 가시, 가시 받아라, 가시. 어어.
죽여, 죽여, 죽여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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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휴. 좋아, 좋아, 좋아. 죽여, 쑤셔. 그렇지. 잘한다. 헛. 잘한다. 터진다. 죽여줘. 그렇지. Nice. 어, 뭐야. 아, 드론 개꿀. 드론이 다 죽여주네요. 더블 점프. Famous? 뭐야. Everyone go follow. Follow 해주세요, 님들. 전 유명해졌습니다. 아, 하트가 너무 없는데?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가시! 아! 아, 가시 너무 피하기 힘든 것 같아. 아, 괜찮았는데. 다시, 다시, 다시. 뭐야? 어? 내가 만나본 적들인가 보네. 흠, phase two로 갑니다. 가시 너무 싫은 것 죽어줬음 좋겠어. 또 나왔네. 뱀. 오케이. 오, 뭐야, 피스트 벌써 불렀어요? 보스에서 불러달라고요. 뱀. 오케이. 터진다. 뭐야, 이 풍선 같은 애는 뭐야? 좋아. 우! 우후! 가자. 아! 방심했죠? 괜찮아, 괜찮아. 해머, 해머. 투명 바닥, 그리고 화염도끼. 잠깐만, 이거, 이거 살짝 좀 위험한데? 오케이, 오케이. 아, 쎄, 쎄, 쎄. 해머라서 쎄. 해머! 아! 터진다, 터진다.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오케이. 아, 제발. 제발. 죽을 수 없어. 오케이. 룸 캡틴 아직 안 뽑혔나? 하트 좀 주시죠. 어, 룸 캡틴님, 충성, 충성. 충성, 충성. 지금 제 하트 보이십니까? 하트, 하트를 내려주세요. 슬롯, 다이아몬드. 가자. 이거, 이거 부시자. <laughs> 슬롯 빼가고요. 이러면은 우리, 어, 어. 과연? 아, 하트 감사합니다. <laughs> 야, 룸 캡틴님 감사합니다. 뭐지 이거? 어, room small, here's chunk. 좋아, 좋아. 가자. 아, 이거 너무 싫은데. 어! 피하고 찍기, 찍기, 찍까. 아, 에, 반대. 아, 아, 쫄린다. 오케이. 저리가 태워버릴 거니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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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주시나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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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하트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감사합니다. 아, 아, 살았다. 덕분에 삽니다, 제가. 덕분에 제가 살수. 아, 죄송합니다. 제가 제가 또 하트를 잃어버렸어요. 와! 뭔데, 여러분들 뭔데 내버치고 있어? 님들 뭔지 모르겠는데 내버치지 마세요. 뭐, 뭔, 뭔 소리야 이거? 바람 부네. 오케이. 뭔 소리지? 뭔가 이상한 소리 나는데 뭔가 잘못되고 있어. 일이 잘못되고 있다고. 캡틴님! 랜덤! 뭐야? 뭐가 나온 거지? 와, 터진다. 오케이. 자식이. 아. 아! 아, 저, 저 진짜 저 두더지 같은 녀석 진짜 너무 너무 좋아. 행복해. 삶의 이유를 찾았어. 아! 어, 뭐야, 뭐야, 뭐 여기 어디에요? 어, 뭐야? 응? 음. 자, 우리 우리 팀 드론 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 더. 한, 한 대 더. 오케이. 좋아. 바람 불어서 산 거 같은데 방금. 엥?
튀자, 튀자, 튀자. 야, 바람 불어. 아! 으어! 아, 바람 때문에 이거 점프하기가 너무 힘든데. 아, 죽, 죽여야 되나 이거? 죽자, 죽자. 오케이. 뭐야, 뭐야, 왜 그래? 오케이. 휴, 휴. 가자. 오, 뭔 소리야? 아, 깜짝아, 이씨. 왜 그래? 이 드론 이상해요. 이상한 소리네. Diggy enemies. 저 그 땅판 그 적 아닌가? 잠깐만, 쟤 나, 나 지금 나한테 쏘는 거야? 너 일로 안 와, 임마? 쟤 나 쏘는 거 같은데? 야, <laughs> 자이언트 사이즈다. 안 좋은 거 아니야? 어, sword, sword, sword. Dark weather. 어, 님들 앞이 안 보여요. 헛? 아, 바람 불어. 아, 아, 대시. 헤헤. 아, 야, 대시 좋은데? 어, 어, 어이씨, 바람 불어가지고. 님들 피스트 없잖아요, 지금. 더블 점프. 피스트 아까 써가지고 없어. 다리, 다리 만들어주실, 다리 좀 만들어주실, 님들? 얘, 얘가 지금 나 쏠라 그러거든? 빨리, 빨리, 빨리. 헛! 저 위에, 저 위에 분명히 하트가 있을 삘인데. 얘야, 얘야, 쏘지 마렴. 나야, 주인님이야, 나. 이 찐득거리는 건 뭐지? 얘야, 쏘지 마. 어, 뭐야? 어, 이 가시, 가시 녀석. 조심해! 가시 온다! 어, 개 잘했어, 방금. 끝내주는 신의 컨트롤이었다. 뭐지? 캡틴님! <laughs> 야, 캡틴님 장난도 참. 장난도 참. 오케이. 어, 피하고. 저 가시, 가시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요 녀석들은 아무것도 아니야, 사실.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아, 이 드론 진짜 갖다 버리고 싶네. 제가 자꾸 적, 적으로 변할 때가 있어가지고 너무나 무섭습니다. 저, 저 봐, 저 봐. 어? 얼굴 시뻘개져가지고 지금 나 때리려고 하는 거 보이시죠? 와, 이거 삼 단, 삼 단 공격도 되는데? 이러면? 야, 야, 공속 개빨라져가지고. 좋아. 야, 까시다. 까시하트 좋았어. 아니, <laughs> 코끼리를 주셨네요? 애완용인가요? 잘 키울게요. 키울라 했는데 죽었네요. <clears throat> 갑시다. 나 너무 센데 지금? 좋아. 가자. Sharp? Sharp enemy? No touching. 파워. 아, 파워 감사합니다. 아싸, 드론 죽었다. 드론 이제 없다. 좋은 건가? 야, 씨, 가시 터지는 거 봐. 가시만 나오네. 우후. 어, 어. 뒤로 뺐다가 뒤로 뺐다가 뒤로 뺐다가. 야, 불 어디까지 와? 오케이. 죽어라, 죽어라, 타 죽어라. 그렇지. 야드. 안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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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죽을 거죠? 죽을 거죠? 오케이. 가시가 좀 많이 나오는 것 같다 이제. 아! 아, 뭐 안 죽었어 얘. 아, 죽었었어 얘. 잠깐만, 야, 왜 슬로우? 아니구나, 아니구나. 아, 잘못 봤다. 헤헤. 좋아. 히! 도망가! <laughs> 오케이. 아, 룸 캡틴님, 제가 하트를 먹어본 지 언제인지 기억도 안 납니다 지금. 저희 기억도 안 나요.
저 이대로 하트를 평생 못 먹어보는 것일까요? 이 아이에겐 하루 삼십 원만 있으면 하트를, 어? 나왔네? <laughs> 오케이. 어? 또 나왔어. 왜 이렇게 잘 나오지? 에? 캡틴님! 이 아이는 하루에 한 끼만 먹고 있어. 오케이, 가자. 뭐지 이거? 오케이. 어, 떨어질 뻔. 어, 드디어 님들 속성 선택의 시간이 왔습니다. 무엇을 주실 건가요? 속성 선택의 시간이 왔어요. 저에게 무엇을 주시겠습니까? 오케이. 아, 바람 안 부니까 살 것 같다. 아, 아. 여기 너무 어려워, 여기. 이 구간. 이 구간 너무 힘들어. 이 굴러다니는 애들. 오케이. 또 있어? 오케이. 데미지가 좀만 더 셌으면 좋겠다. You got lightning! 감사합니다. 라이트닝 감사합니다. 어, 룸 캡틴 없어졌어. 룸 캡틴님. 새로운 룸 캡틴님이 오실 겁니다. 뭐야, 해머 뭐야? 매직 해머? 내 거야? 뭐야, 저기야, 이거. 싸우는 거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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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머니. 빨개진다, 빨개진다, 빨개진대요. 빨개진대. 아. 죽었죠? 바이. 하트 주시나요? 아까 보스 잡으니까 하트 주던데. 뭐야, 하나, 하나 벽에 박아가지고 사라졌어. 개사기인데? 제이에이치와이 일공팔육님, 새로운 commander가 되신 거 환영합니다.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아시죠? New weapon, pen. 뭐지? 후라이팬인가? 좋아.
가자. 어, 저 위에, 저 위에 가시하트가 있어요. 뭐야, 님 여기서 진짜 폭탄 주시면 안 돼요. 아, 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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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문 닫혀서. 님들 문 똑바로 여세요. <laughs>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 감사합니다. 나 한 칸인데? 하트 한 칸인데? 룸 캡틴님, 뭔가 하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기서 안 주시면 직무유기입니다. 룸 캡틴님, 채통을 지키시옵소서. 뭔가 까먹으신 것 같은데 설마 하트 스펠링 모르시는 거 아니? <laughs> 아, 뭔가 뭔가 오고 있네. 응? 뭘까? 아, 하트다, 하트다. 감사합니다. 하트 잘 먹겠습니다. 덕분에 한시름 놓았습니다. 엥? 아, 그냥 검이나 가져올걸. 아! 내 실수야, 이거는. 내가 잘못했다. 재밌었습니다. 초이스 챔버라는 게임이었고요. 다음에 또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